안녕하세요, 트레제게뚝배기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전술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거기서 이제 공격 전개하는 방법이나 공식 경기 영상을 좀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챌린지 1부에서 슈퍼 챌린지까지 한 공식 경기들을 다 모아서 이 골 장면 부분만 편집을 해서 이렇게 업로드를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제 공식 경기 영상 제가 어떻게 전개를 해 나가는지 이제 한번 보시죠, 같이. 지금 같은 경우는 사이드 이제 침투해가는 거 찔러주고 트레제게 삐용이 켜주고 크로스. 근데 이제 안 됐죠. 다시 한번 사이드에서 크로스 헤딩골. 요렇게 삐용이를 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크로스가 더 길게 나가거나 이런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가 크로스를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중간으로 해놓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마찬가지로 사이드 뚫고 이제 침투해가는 트레제게 맞춰서 크로스 올려주기. 이거는 <laughs> 모나코 하지 말라고 올린 건데 이래요. 보통 수비수들이 이 AI가 좀 멍청해가지고 커서를 잡고 수비를 하고 이제 S키를 눌렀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제 상대팀 빵댕이를 걷어쳐버려서 페널티킥이 나왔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되게 비일비재합니다, 모나코에서는. 이제 그만큼 이제 속도가 빠르면은 AI가 멍청하거나 이제 AI가 좋으면은 속도가 이제 느린 선수들이 너무 많아서 모나코 수비가 정말 애매해요. 여기서는 이제 상대가 패스 주는 걸 예측해서 끊고 달려가서 트레제게로 마무리. 이건 이제 코너킥인데 니어 코너킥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긴 했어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 가다가 한 5번 하면은 한 번, 10번 한 번, 이 정도는 넣어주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니어 코너킥을 하고 있고요. 전개 장면입니다. 사이드 침투해가는 거 보고 바로 침투 패스, 삐용이 켜주고 타이밍 맞춰서 크로스. 이렇게 항상 빈 공간을 보고 크로스를 올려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야야투레 침투시키고 타이밍 맞춰서 스루 찔러주고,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아래쪽 툭 내주고 near ZD. 전개 상황인데 저는 이렇게 풀백에서 윙으로 들어가는 이 연계를 되게 많이 써요. 여기서도 침투해주고 빈 공간에다 크로스 올려준다는 생각으로 게이지 맞춰서 크로스.
사이드 각을 보는데 이제 패스각이 안 나와서 그럴 때는 과감하게 반대 전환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공격수 삐용이 켜주고 들어가는 움직임 맞춰서 크로스.
Goal for AS Monaco in the 55th minute, number 9, David Trezeguet.
여기서는 이제 트레제게한테 수비수가 붙어 있으니까 이제 야야투레가 박스 안에 침투해가는 걸 조금 더 기다렸다가 크로스를 올린 모습입니다. 윙에게 주고 윙어가 드리블이 좋으니까 이렇게 웬만하면 키보드 방향키로 뚫어준 다음에 빈 공간 보고 크로스. 역습 상황이에요. 역습 상황에서 퍼터 바로 뚫어주고 침투해가는 트레제게 삐용이 켜주고 여기서 가볍게 S키로 내주고 DD로 마무리. 그래서 미니맵 보고 위쪽에 수비 안 붙어있는 거 확인하면 바로 QW로 내준 다음 삐용이 그 다음에 크로스. 위에 침투해가는 윙어 봤으면 침투 내주고 이제 아래쪽에다가 Q를 겁나 눌러요. 그래서 침투를 시켜준 다음에 맞춰서 헤딩. 핵심은 내가 사이드를 뚫었을 때 이 공격수들, 이 침투에 들어가는 선수들에게 수동으로 Q를 계속 눌러주셔야 해요. 이건 마찬가지로 니어 코너킥 찬 모습입니다. 퍼터로 뚫어주고 크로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사이드 각을 봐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이지 선달 본 건데 보시면은 반대르송으로 C를 눌러주면서 내가 아래에 줄지 아니면 젤송 마르팅스를 줄지 이제 이지 선달 걸었다가 젤송 마르팅스가 치고 나가는 움직임에 맞춰서 스루 패스를 준 겁니다. 요걸 되게 잘 활용하셔야 돼요. 내 선수가 상대 선수보다 앞설 때 스루 패스 찔러주기. 이것도 이제 심리전하고 주발로 ZD.
마찬가지로 전개 상황에서 이 미니맵을 잘 보셔야 돼요. 미니맵 위쪽에 내 선수는 뛰고 있고 수비는 안 뛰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주면은 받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죠. 얼리 크로스 올려주고 바로 헤딩. 이렇게 풀터백이랑 경합을 하는 경우에는 웬만하면 트레제게가 헤딩을 잘 따줍니다. 수비 성공 후 역습 상황인데 보실게요. 이것도 이제 상대 수비는 가만히 있고 내 선수는 뛰고 있으니까 그 타이밍에 일부러 좀 공을 끈 다음에 맞춰서 ZW로 한 번에 찌른 모습이에요. 또 미니맵을 보다가 아래쪽에 뚫려 있으니까 QW로 패스 주고 크로스. 이것도 잘 보셔야 하는 게 이 오프사이드 라인을 잘 맞춰주셔야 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트레제게가 앞서 나갔어요. 이제 이럴 때 주면은 오프사이드에 걸릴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트레제게 움직임 한번 보고 여기서 이럴 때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보통 이제 내 윙어보다 공격수가 앞에 있을 때 크로스를 올리면은 오프사이드에 걸리는 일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공격수 위치 보고 올려주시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뚫어주고 삐용이 켜주고 타이밍 맞춰서 크로스. 이건 크로스를 올리는 게 조금 이상하게 올리네요. 예, 왜 저렇게 올리지? 마찬가지로 미니맵 보고 사이드 뚫어주고 퍼터 삐용이 켜주고 타이밍 맞춰서 크로스. 사이드 뚫어주고 트레제게는 안 될 것 같으니까 한 번 더 빼준 다음에 그리고 재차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이거는 좀 아다리가 맞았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첼 1부까지 슈챌 달성하기까지의 골 장면들을 모아봤고, 지금부터는 이제 슈첼에서의 경기 장면들 보여드릴게요. 니어 코너킥 한 모습입니다.
사이드 타이밍 맞춰서 찔러주고 내 선수 보고 크로스. A 크로스로 올린 거예요. A 크로스로 올려도 AC나 이제 QA처럼 올리는 것처럼 나갈 수가 있어요. 게이지 조절만 해주시면. 방금 같은 경우도 이제 모나코 수비가 좀 S를 누른 건데 이런 식으로 AI가 안 좋기 때문에 태클 판정이 돼서 페널티킥을 헌납해버린 모습이고요. 제가 풀백에다가 패스 마스터를 다는 이유예요. 이런 식으로 패스가 퀄리티 있게 휘어져서 나갑니다. 그래서 좀 더 윙어에게 이제 좋은 패스가 나올 확률이 높아지죠. 뿅 켜주고 크로스. 뿅 켜주고 바로 퍼터. 선수들 기다렸다가 야야투레 보고 크로스. 이런 식으로 내가 크로스를 올릴 상황에서 바로 올리지 말고 이 상황에서 트레제게한테 지금 수비가 2명 붙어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밀착 마크 1명, 그리고 이 선수는 내가 파 쪽으로 올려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좀 기다렸다가 침투해가는 선수한테 크로스를 올려주시면 성공률이 더 올라갑니다.
Goal for Monaco in the 10th minute. Number
수비 성공 후 역습 장면이에요. 퍼터 쳐주고 골키퍼 나오는 거 보고 로빙슛. 그래서 웬만하면 골키퍼는 이 페널티 박스 안까지만 나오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밖으로 나왔을 때 로빙슛을 하면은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역습 상황에서 패스 패스 주다가 사이드 뚫린 거 보고 바로 QW. 수비 성공 후 역습 장면이에요. 사이드 주고 무리하게 시도 안하고 바로 했다가 반대쪽으로 QW 전환. 침투해가는 트레제게 보고 크로스.
이것도 무리하지 않고 반대로 항상 이 한쪽이 막히면 반대쪽 전환할 생각을 항상 해주셔야 돼요. 상대는 커서를 한 명밖에 못 잡으니까요. 마찬가지로 전개 상황에서 이거는 상대가 계속 사이드를 의식해서 커서 수비를 해주니까 이제 가운데로 중거리 슛을 뚫어버린 모습이에요. 예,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대충 제가 어떻게 전개를 하시는지 영상을 좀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 반대 전환 중요하고요. 그리고 QW 활용하시는 거 중요하고, 그리고 크로스는 항상 내 공격 선수들을 보고 내가 크로스를 어디에 올릴 건지 정확하게 생각을 하고 올려야 득점 확률이 올라갑니다. 예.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참 쉬운 것 같죠? 공격 전개 방법이. 예. 단순하고도 쉽습니다. 한번 이제 손에 익기만 하면은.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뚝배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티어를 좀 쉽게 쉽게 올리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트레제게 뚝배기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